크흠. 오늘 할 게임은 다크 소울 쓰리. 새로 게임 해야지. 녹화를 안 해놔서 아침에 잠깐 한 거 새로 해야 돼. 녹화를 안 해놨었어.
Yes, indeed. It is called Lothric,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내일? 몰라요?
In venturing north, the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the old words. The fire fades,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When the link of fire is threatened, the bell tolls, unearthing the old lords of Cinder from their graves. Aldrich, Saint of the Deep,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Yhorm the Giant. Only in truth, the lords will abandon their thrones. And the unkindled will rise.
Nameless, ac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And so it is that ash seeketh embers.
<clears throat> 다크소울 쓰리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라고 하죠. 뭐 후반에 어렵다고 하는데 아침에 잠깐 해봤는데 물론 녹화를 하진 않았고 <laughs> 나한테는 어렵더라고요. 제가 다크소울 원, 투를 안 해봐서 어려워. 왜 이래 이거. 음, 제가 다크소울 시리즈를 처음 해봐서 이 중년 할배하면 뭐 좋은 점이 있어요? 잠깐만, F를 누르니까 바뀌던데. 뭐 없는데? 나 할배해야지. 기사, 용병. 음, 아이, 거지 싫어. 거지 후진단건 알고 있어. 날 낚으려고 하지마. 이 녀석들. 기사가 제일 좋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듣기로는 말이지. 음, 용병으로 한 판 해볼게요. 용병으로. 기사가 제일 좋긴 좋대. 이게 기사. 음, 이게 용병. 용병으로 한 판 해볼게요. 부장품. 이거는 내가 처음 시작할 때 이걸로 했었거든. 생김새는 제가 귀찮아가지고 없이 할게요 그냥. 저는 커스터마이징에 그렇게까지 막 그 뭐라 그 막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라서 아니, 게임한 거에 의의를 두지.
얘는 왜 여기서 나올까? <coughs> 제이묘소. 용병의 쌍도. 혹시 양손으로 쏠 수 있고 막 그런가? 지금도 혹시 아프리카 프레임 드랍 돼서 보여요? 안 됐으면 좋겠는데. 회전배기. 이거 회전배기 같은 거는 어떻게 써요? 저 스킬인 것 같던데. 어, 어떻게 쓰는 거지? 회전배기를? 아니야, 나 이미 용병으로 시작했어. 끝이야. 강공격. 오, 강공격이 좀 새끈한데. <laughs> 어! 어이, C급이야. 화면을 못 봤어. 에스트 제피병은 뭐야? 용병 좋은 점? 모르겠어요. <laughs> 적에 비해서 알비가 그 기본 공격 맞죠? 어. 됐어? 가자. 아이템 사용. 아, 여러분 혹시 화면 끊겨요? 안 끊겨요? 아침에는 끊긴다 하는 것 같았는데. 근데 잠깐만, 이거 왜 쌍검인데 한 손검밖에 안 돼요? 어, 되네? 이 좋은 점이 뭐야? 오호. 오! 오호! 오케이, 간지다.
어우씨, 간지인데? 쌍검 들고 다녀야지. 그렇구만. 뭐야 이거? <laughs> 야 뭐야, 얘 그냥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빠진 거야? <laughs> 아나씨, 저리 죽는 애도 있구나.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 졸라 웃기네. 화면 좀 잡아줄게. <laughs> 어우 개웃긴데 저거? 뭔가 좀 웃겼어. 이거 설정 만지면은 그거 된 것 같던데. 잠시만. 이게 음, 색을 투명하게 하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닌데. 아, 아 이거 뭔지 모르겠다. 이거 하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아우씨, 아우 헷갈려. 그냥 꺼놓을래. 그냥 할래. <laughs> 모르겠어. 나중에 한번 세팅해봐야지 이거. 이게 화면을 안 가리고 채팅창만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나중에 내가 해봐야겠다. 아 이거 상옥 또 왜 이래? 얻어맞다가 죽었나? 일로와. 내 쌍검의 위력을 보여주고 왔어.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쌍검 센 거 맞아요? 잠깐만. 데미지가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쌍검 약한데? 잘 봐요. 평타가 육십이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삼십육? 야, 혹시 쌍검이 데미지가 더 올라가나 싶어서 해본 건데 그냥 방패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다시 데미지 비교를 해보자. 이거 봐봐. 데미지가 더 약해. 뭐가 좋은 거지? 엄청 약한데. 양손으로 후드려 패도 뭐 없네요. 어, 이게, 이게 별로 그냥 방패 써야겠다. 어. 아, 그리고 잠깐만. 설정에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카메라 속도를 올려야겠어. 카메라가 너무 느린 것 같아. 근데 이거 점프 어떻게 해요, 여러분? 대시 중에 L을 눌러라고? 점프하는 방법을 모르겠어. <laughs> 아이씨, 점프 어떻게 하지, 게임? 어떻게 하지? 야! 할 줄을 모르겠다. 흥, 건방진 녀석. 내 쌍검으로 너를 처단해 주겠어. 네가 보스라며? 아, 나 근데 못 이길 것 같아. 느낌이 쎄함. 아, 죄송. 졸라 세네, 씨.
엄마! 아하. 건방진 예습. 와다우! <laughs> 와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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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우. 어이, 좆됐다. 와다우! <laughs> 건방진 예습. 이게 죽은 사람들의 그거죠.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죽었나봐. 난 가겠다. 나만의 길을. 아이고 아이고. 이게 tutorial 보스예요. 야, 부러진 직검. 메뉴를 연다. 어 그래, killcam. 저기는 어떻게 가지? 아, 떨어지면 되네. 어어. 음. 이 딱 봐도 떨어질 분위기인데. 어어, 이씨. 휴. 건방진 야로. 간다! 아이, 뭐, 멋이 없어, 얘가.
야, 귀한의 뼈 조각. 아직까지 순조로워. 아! 아, 저 활쟁이, 씨. 큰일이네. 아, 저 어떡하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 창쟁아. 지금이다! <laughs> 어디 갔지? 어우, 왜 이렇게 안 죽어? 여기 또 혈은, 아니, 그게 있어. 이 앞에 보물상자 있다. 얘 새끼야, 이 낚시지? 이거 유저들이 쓰는 거라면서요? 이씨. 구라쟁이 저거. 얘 따라가야지. 어디 간겨? 상해당할 뻔함. <clears throat> 어, 아이씨. 아, 놀래라. 제가 패드를 안 써서 패드 플레이가 좀 익숙하지 않은 거 이해해주세요. 여기 막 화면 전환이 쉽지가 않아. 내가 막 어지러워. 정신사나워. 저도 패드를 안 써서. 이 앞에 무기가 있다. 어, 혈음 봐봐. 쩔어. 아이템도 있네? 눈눈 잠불. 어우, 피투성이. 이 녀석인가. 덤벼. 어, 이 녀석 발도술. 오. 오호.
건방진 녀석 겁나 세 보이는데. 어, 나 실제로 세겠다만 피 보니까. 어우 씨. 아, 이 녀석 왜 이렇게 세, 데미지가 높은 거야? 오호. 흠. 뭐야, 그 패턴은 쉽잖아. 어씨, 굴러서 떨어질 뻔. 와다시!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겁나 세네. 야, 너 왜 갑자기 무방비로 오냐? 발도술을 써보거라. 그렇지. 아! 이거 한 번만 실수하면 내가 죽겠구만. 발도, 발도, 김발도. <laughs> 자식이 말이야. 강력한 녀석이었다. 나의 물약을 다 쓰게 만들다니. 이 앞에 눈물이 있다. 새로운 무기랑 아이템을 얻었죠. 용병의 투구, 용병의 갑옷. 뭐야 이거? 방어력이 개똥인데요. <laughs> 쓰는 이유가 있나 이거? 한번 한번 입어볼까? 달인의 손목 싸개. 어우 씨, 그지 같네.
타도, 발도술, 회전배기. 능력치 일만 올리면 되네.
Welcome to the bonfire, unkindled one. I am a firekeeper.
음,
I tend to the flame, and tend to thee.
이분 안 움직이네.
The lords have left their thrones, and must be delivered to them. To this end I am at thy side.
나는 이 대사가 좋아. 저를 부려주세요. 얼마나 희생적인 녀석인가.
Very well, then touch take no.
내가 마구마구 굴려주지. 뭐 필요했죠, 여러분? 근력이 필요했나? <clears throat>
Manifestations of disparity, activated by fire or
근력 올리면 타도 쓸 수 있죠. 음, 그 다음에 체력이 장비 중량이고, 지구력이 스태미나인가?
retreating to the darkness beyond the reach of flame. Let unseen must inhabiting the ash,
어. 집중력은 뭐야? 아, 이건 마나구나.
themselves upon their thrones.
기량.
Let these souls withdrawn from their vessels, manifestations of disparity, activated by fire or deep hidden.
생명력부터 올립시다. 생명력 삼에 스태미나 일. 그러면 되겠다. 좋아.
Ashen One, to be unkindled is to be a vessel for souls. So I will show thee how. Ashen One,
주인 잃은 소울을 가져오라고?
farewell, may the flame.
특수효과가 있네요. 발도술 나도 써볼래. 어떻게 쓴 거지? 방패를 없애야 되나? 아, 이렇게? 어, 어떻게 쓴 거야 이거? 이게 끝이에요? 이게 무슨 발도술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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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양손으로 쓸 때랑 <clears throat> 한 손으로 쓸 때랑 차이점이 뭐예요? 무기가? 뭐 공속이 다르다든가 그런 게 있나? 모션이 바뀐 건가? 아, 모션이 바뀌네. 음, 이게 뭐야?
허. 발동 속도가 빠르다 그건가? 됐어? 말걸로 갑시다.
Ah, another one roused from the sleep of death. Well, you're not alone. We unkindled are worthless.
야, 칼 멋있다.
Can't even die right. Gives me con- and they'd have us seek the Lords of Cinder and return. But we are talking, don't you think?
마음이 꺾였다. 대장장이가 여기 있구나. 요거는 아이템 파는 아줌마.
I weapon I and ash as is <laughs>
아이템을 팔 수도 있네요. 이거 천 원이야? 엄청 좋네. 오백 원에 chain helm, chain armor, large leather shield, <clears throat> leather gauntlet, short sword, scimitar, 마술사 지팽이.
Ashen.
아, 엄청 중요해요? 어.
Well, I at your let I am.
무기 강화 안되나? 필요한 아이템이 부족합니다. 뭐가 부족해요? 냐라냐라냐라냐. 아, 쐐기석 파편? 아, 무기 변질. 이건 뭐야?